아유, 추석날인데 많이들 오셨네요. <laughs> 우리 전통 음악 중에 판소리는 관객과 함께하는 예술입니다. 어떻게 함께해야 될까요? 네, 네. 단전에 힘 주시고 한번 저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얼씨구! 좋다! 잘한다! 제가 좀 예뻐 보이면 예쁘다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중간중간에 이게 뭐 추임새가 정해진 건 없어요. 그러니까 하시고 싶은 데서 너무 이렇게 큰 소리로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제가 타지에서는 이 추임새 이거를 좀 강조를 많이 하는데 전 예향 광주잖아요. 판소리 고장이니까 하실 수 있겠죠? 네, 기대하겠습니다. 그때여 심황후는 석 달여를 맹인잔치를 열어놓고 부친을 기다릴지 아무리 허여도 오시지 아니하니 예부상서불로 분부하시되 오늘 오는 소경 중에 신맹인이 계시거든 별궁으로 모셔드려라. 영을 내려놓으니 정언사령이 나온다. 정언사령이 나온다. 각도가급 소경님네 오늘 잔치망종이니 잔치 참내 어서 하오. 골목 골목을 다니며 이렇듯 외난 소리 황금 산천이 땅 그렇게 들린다. 네, 수백 명 봉사 성명을 차례로 물어가다 심봉사 앞에 당도하여 당신 성명은 무엇이오? 왔다, 성명이고 무엇이고 수백 리길을 걸었더니 시장에 죽고서 먹을 것이나 있으면 좀 주시오. 글쎄 성명만 일러주시면 배고픈 사람은 밥도 주고 술도 주고 떡도 주고 고기도 주고 또 마누라 없는 사람은 여기서 마누라까지 잼매줄 것이니 얼른 얘기하시오.
아따, 거실없이 여러 가지 거 많이 주네. 그렇다면 내가 저 황주 도화동 사는 심학규라고 하는 사람이요. 신맹인 여기 계신다 하고 우하니 달려들어 심봉사를 별궁으로 입시하려고 하니, 그때여 심봉사는 아이고 내가 딸 팔아먹은 죄가 있는데 이 잔치를 배설키는 수맹인 만좌중에 날 잡아 죽이려고 배설을 하였구나. 자, 지팽이 잡으시오. 사람이 한 번 죽지 두 번 죽을 납디요. 더듬 더듬 별궁으로 들어가니 심황후 용궁에서 언간 3년이 되었고, 심봉사는 딸 생각에 어찌 울었던지 더없이 백수되어 잘 알 수가 없는지라. 심황후 분부하시되 그 봉사 거주 성명과 처자가 있나 물어보아라. 심봉사가 처자 말을 듣더니 뭐 눈에서 눈물이 뚝뚝뚝뚝 떨어지며 예 소맹이 아리리다. 예 아리리다. 예 소맹이 아리리다. 소맹이 사옵기는 광주 도화동이 고토 없고 성명은 심학규요. 을축년 정월달에 선 후달로 상처하고 엄미길은 딸 자식을 강보에 싸서 안고 이 집 저 집을 다니면서 동양젖을 얻어 먹여 개우개우 길러내어 15세가 되었더니 이름은 정이 없고 효행이 출천하여 그 애가 밥을 빌어 근간도 생진에 갈제 우연한 충어를 만나 공양미 300석만 불전으로 시주하면 소맥눈을 뜬다 하기로 효성 있는 내 자식이 남경장사 선인들께 300석의 몸이 팔려 인당수 채소로 죽은 지가 우금 3년이나 되었소. 눈도 뜨지도 못하었고 자식만 팔아먹은 놈을 살려 두었을 때 당장 목숨을 끊어주오. 심황후의 말을 듣고 산호주렴을 걷어쳐 버리고 버선발로 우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부친의 목을 안고 아이고 아버지. 심봉사 깜짝 놀래. 아버지라니, 아버지라니 누구요? 아이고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소. 우남동녀 외딸 하나 물에 빠져 죽은 지가 우금 3년인데 이거 웬 말이요? 예? 아이고 아버지, 여태 눈을 못 뜨셨소. 인당수 풍랑 중에 빠져 죽던 성이가 살아서 여기 왔소. 서서 눈을 떠서 소녀를 보옵소서. 심봉사가 이 말을 듣더니 어쩔 줄을 모르는구나. 에이, 내 딸이라니, 내 딸이라니, 내가 죽어 수고 천지를 들어왔느냐. 내가 지금 꿈을 꾸느냐. 이거 참말이냐. 죽고 없는 내 딸 심청 여기가 어디라고 살아오다니 웬 말인고. 내 딸이면 어디 보자. 아이고, 내가 눈이 있어야 내 딸을 보지. 아이고, 가까워여라. 어디 내 딸이면 좀 보자. 눈알이 끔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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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만은 두 눈을 그저 헝짝 딱 떴던가 보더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